이번에 함께 살펴볼 작품은 작자미상의 청산별곡이라는 작품입니다. 청산별곡은 수능시험, 교과서, 각종 문제집 등 빼놓지 않고 나오는 단골 작품입니다. 고려가요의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양하게 해석할 수도 있고 그에 따라 주제도 여러 가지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고려가요가 갖는 후렴구의 특징도 묻어나고 있고요. 작품을 살펴보기 전에 후렴구와 작품의 화자부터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이 작품에는 얄리얄리 알야성 얄리얄리 알야라는 후렴구가 등장합니다. 이 후렴구는 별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노래의 흥을 돋우고 운율을 형성할 뿐입니다. 리을, 이응이 반복되면서 경쾌한 리듬감을 형성하고 각 연마다 반복적으로 등장하면서 구조적인 안정감과 통일감을 제공해 줍니다. 내용과는 상반되지만 낙천적인 고려인의 모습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작품의 화자는 크게 세 종류로 해석됩니다. 먼저는 고뇌하는 지식인입니다. 고뇌하는 지식인으로 작품을 살펴보면 작품은 삶의 고뇌와 비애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로 느껴집니다. 다음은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유랑민입니다. 이들의 관점에서 작품을 보면 삶의 터전을 상실한 유랑민의 슬픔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은 실현당한 사람입니다. 실현당한 사람의 관점에서 작품을 보면 사랑하는 임과 이별한 슬픔이 작품에서는 묻어나옵니다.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AABA 구조를 지니고 있으며 3-3-2조의 3음보 구성입니다. 어구의 반복을 통해 의미를 강조하고 있으며 의인법과 감정이입이 사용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체 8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작품이 대칭적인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1연과 6연, 2연과 5연, 3연과 7연, 4연과 8연이 서로 대칭적인 구조를 이룹니다. 이건 뒷부분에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 1연입니다. 살겠다 살겠다 청산에 살겠다 머루랑 다래랑 먹고 청산에 살겠다입니다. 332조의 3음보와 AABA 구조가 잘 드러나는 구절입니다. 화자는 여기서 청산에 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청산은 현실과 대조되는 공간으로 이상향, 도피처와 같은 공간입니다. 머루랑 다래랑 먹으면서 청산에 살고 싶다는 화자의 모습이 나타나네요. 2연입니다. 울어라 울어라 새여, 자고 일어나서 울어라 새여, 너보다 근심 걱정 많은 나도 자고 일어나서 우는구나입니다. 여기서 울어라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됩니다. 새가 우는구나 라는 감탄형과 새야 울어라는 명령형입니다.
어쨌든 새는 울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새는 화자의 감정이입, 동병상련의 대상입니다. 새보다 근심 걱정 많은 화자도 자고 일어나서 웁니다. 삶의 비애와 고독이 느껴지네요. 사면입니다. 가던 새, 가던 새를 보았느냐, 물 아래 가던 새를 보았느냐, 이끼 묻은 쟁기를 가지고 물 아래 가던 새를 보았느냐입니다. 여기서 가던 새는 날아가는 새를 의미하기도 하고 밭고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물 아래는 속세입니다. 물 아래로 가는 새를 보았냐는 표현에서 화자가 속세에 대해 미련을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청산을 동경하면서도 속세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네요. 이끼 묻은 쟁기라는 표현에서 쟁기가 녹이 슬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자에 따라 쟁기를 무기로 보기도 하고 은장도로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사면의 화자는 속세에 대한 미련을 갖고 있습니다. 사연입니다. 이럭저럭 낮은 지내왔지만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없는 밤은 또 어떻게 할까입니다. 낮과 밤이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네요. 화자에게 밤은 오는 사람도 가는 사람도 없는 고독과 절망의 시간인 듯 합니다. 절망적인 고독에 대해 비탄하는 모습이 느껴지네요. 오연입니다. 어디에 던지던 돌인가, 누구를 맞히려던 돌인가, 미워할 사람도 사랑할 사람도 없이 돌에 맞아서 울고 있구나입니다. 여기서 돌은 운명입니다. 화자는 그 운명에 맞아서 울고 있습니다. 맞았다는 표현에서 화자가 우는 이유가 외부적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할 사람도 미워할 사람도 없다는 표현에서 이 고통은 화자 혼자서 극복해야 하는 고통임도 알 수 있네요. 삶에 대한 운명적 체념이 작품에서 느껴집니다. 유견입니다. 살겠다 살겠다 바다에 살겠다 해초와 굴 조개를 먹고 바다에 살겠다입니다. 처음 1연에서 청산을 이야기했다면 6연에서는 바다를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바다는 청산과 마찬가지로 이상향이면서 현실과 대조되는 공간, 도피처를 이야기합니다. 청산이 아니라 새로운 이상향을 찾아냈네요. 실연입니다. 가다가 가다가 듣는구나. 외딴 부엌을 지나다가 듣는구나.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연주하는 것을 듣는구나입니다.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연주한다는 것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죠. 화자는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연주하는 기적이 일어나는 길 바라는 만큼의 절박한 심정을 지니고 있나 봅니다. 물론 이 구절은 또 다른 의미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사람 분장을 한 사람이 해금을 켜는 소리, 사슴 분장을 한 사람이 해금을 켜는 소리를 듣는 거야 라고 해석하기도 하고, 사실은 사람인데 사슴이라고 잘못 적은 거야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화자는 기적을 바라는 절박한 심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8연입니다. 가다 보니 배부른 장독에 강수를 빚는구나. 조롱밭꽃 같은 누룩이 매워서 나를 붙잡으니 어찌 마시지 않을 수 있을까입니다. 여기서 강수는 독한 술을 이야기합니다. 현실적인 고통에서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매개체입니다. 조롱밭꽃 같은 누룩이 나를 붙잡는다고 합니다. 의인법이 사용되었네요. 화자는 술을 통해 자신이 겪고 있는 고뇌를 해소하고 싶어 하네요. 현실 도피적, 애상적, 낙천적인 성격의 이 작품은 고려인들의 삶의 애환이 잘 반영된 작품입니다. 서경별곡과 함께 문학성이 뛰어난 고려가요로 평가되고 있으며 고려가요의 전형적인 형식인 삼음보, 분연체, 후렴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 작품이 대칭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부분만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작품 1연에는 청산과 머루, 다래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와 대칭되는 6연에는 바다와 나문재, 굴, 조개가 등장합니다. 5연이 아니라 6연이라는 점을 잊지 않기 바랍니다. 2연은 삶의 비애를 나타내는 새가 자고 일어나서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2연과 대칭되는 5연에는 운명적인 비애를 나타내는 돌에 맞아서 울고 있습니다. 3연의 가던 새는 속세에 대한 미련을 나타냅니다. 7연의 장대에 올라간 사슴은 기적이 나타나길 바라는 절박함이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4연의 밤은 고독한 시간으로 어찌할까 비탄한다면 8연엔 술을 통해 고통을 잠시나마 잊기 위해 움직입니다. 살얼이 살얼이 낫다. 매우 유명하면서도 한 번은 정리해둬야 하는 필수적인 작품 청산별곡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